오늘 살펴볼 책은 아빠 행복하세요라는 책이야. 그래서 이 책이 어떤 책인지 알려줄게. 그럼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자면은 이 책의 주인공은 구소민이라는 초등학교 5학년이야. 그래서 2년 전에 그 아이의 그 엄마가 암으로 돌아가셨는데, 그래서 그 아빠랑만 자라고 있었는데, 그 아빠가 2년 전까지 돼지를 키우는 농사꾼이었는데, 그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서 아빠는 홍수가 나서 돼지를 모두 잃고 가난하게 되었어. 그래서 은행에서 빚을 엄청나게 많이 졌는데, 그래서 모든 것을 잃은 아빠였지만 아빠는 그래도 씩씩하게 지냈어. 지냈어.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아빠한테 변화가 생긴 거야. 그래서 아빠가 저녁 초대를 받았다고 그 동네 어떤 주택에 가서 거기 그 소민이를 데리고 갔는데 거기 젊은 아줌마가 있었어. 근데 그 아줌마가 누구였냐면 서울에서 그 소민이 같은 반 친구 중에 그 서울에서 전학 온 에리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아줌마가 에리의 엄마였던 거야. 근데 에리 엄마는 직업이 화가였어. 그래서 아빠가 힘든 일이 있고 또 도움이 필요한 일이 있을 때 에리 엄마가 항상 아빠를 잘 도와주고 그리고 서로 자주 연락을 하고 지내서 이제 동네 사람들이 모두 에리 엄마랑 소민이 아빠랑 이제 곧 결혼을 할 거라고 그런 말을 했었어. 그래서 그러니까 소민이는 되게 자기는 창피하다고 그걸 생각을 했는데, 어, 그, 그러다가 어느 날에 갑자기 밤중에 전화가 왔는데 에리네 집에 도둑이 든 거야. 그래서 도둑이 들어서 에리가 그 에리네 집에 에리네 집에서 온 전화를 받고 소민이 아빠가 얼른 그쪽 집으로 달려갔는데 다행히 에리는 무사했는데 에리 엄마가 다리를 다쳤어. 에리 아줌마가. 그래서 그 에리를 아빠가 도와줬는데 그 다음에 그 에리랑 여름방학이 끝나고 그 여름방학이 됐는데 여름방학이 끝나고 개학하던 날에 그 에리가 하루 종일 학교에서 보이지 않는 거야. 그래서 소민이는 되게 불안해했어. 왜 에리가 안 보이나. 그래서 하교하는 길에 수희 아저씨한테 편지를 받았는데 그게 에리의 편지였는데 에리가 그 자기가 아빠를 미워하지 말고 엄마에게도 잘해달라고 그런 부탁을 써놓은 편지였어. 그래서 아빠랑 소민이랑 에리 엄마는 에리 아빠의 그 장지라는 게 있는데 장지에서 에리를 발견했어. 그래서 에리는 엄마한테 돌아가서 아빠랑 살라고 자기는 싫다고 그렇게 막 소리를 질렀는데 에리를 붙잡고 이제 그만하라고 했는데 그때 에리가 막 울음을 터뜨린 거야. 그래서 소민이가 엄마를 또 목 놓아 우니까 이제 에리도 자기는 아빠가 보고 싶다고 막 엉엉 울었어, 둘이서.
그러다가 이제 한가위가 됐는데 추석이 됐는데 애리는 집에서 송편을 만들어서 어른들은 왜 그렇게 복잡한지 모르겠다고 막 투덜투덜 대는데 소민이랑 애리는 그 알고 있었어. 그 자기들이 할 수 있는 이 기다리는 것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리고 또 그 추석을 보내면서 소민이는 아빠에게 애리 엄마한테 애리 엄마에게 청혼을 해서 결혼을 하라고 말했어. 그래서 돌아가신 엄마에게 그 자기가 소민이가 꼭 아빠를 행복하게 했으면 좋겠다고 약속을 해. 그러고 이야기가 끝나는데 그 저번에 아주 특별한 우리 형이란 책에서는 그런 책에서는 장애인, 우리 사회 주위의 장애인에 대해서 나오는데 이 책에서는 그 주인공인 에리랑 소민이 둘 다 엄마랑 아빠 한쪽이 없어. 그래서 우리 주위에서도 가끔 그런 사람들을 볼 수 있어. 그래서 예를 들면은 나도 초등학교 때 내 친구 중 한 명이 그 아빠가 안 계셨어. 그래서 엄마랑만 둘이 살아서 되게 힘든 모습을 많이 보았는데 우리가 그런 사회에서 살 때 그 우리 주위에 그런 사람들을 볼 때 우리가 많이 도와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이 책을 읽고 우리 주위에 이렇게 어려운 일을 겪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어려운 일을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도와줬으면 좋겠어. 그러면은 이 책을 읽고 그 다양한 독후 활동을 해보고 다음 시간에 보자.